못해도 40군데 이상은 됐었을 거예요.
여기?
예, 이 라인에만요. 근데 그게 이제 다 없어진 거죠. 다 없어지고 지금 몇 군데 안 남아있는 거예요. 한 6, 7군데 남아있을 거예요.
책 한 권에 살라고 하면은, 신간 살라고 하면은 10,000원, 12,000원 그렇게 나거든요. 그런데 여기 헌책방에 오면은 비싸야 2,000원, 3,000원인데, 얼마나 도움이 돼요. 공급할 수 있는 책을 여기서 없으면 다른 데서 가서 가지고 와서 또 팔거든요. 그래서 인천이나 대구나 광주나 전주나 이런 데 가가지고 예, 샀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의 없어요. 네, 그래서 뭐, 어? 어?
토지 전쟁
토지?
동네 상권들은 다 죽는 것 같아요. 이 앞에만 가봐도 알라딘이라고 하는 중고서점이 큰 서점이 있는데 저도 어쩔 수 없이 그곳을 들렸다가 오게 되더라고요. 이제는 그게 없을 때는 이곳 먼저 왔었는데 지금은 거기를 들렸다가 오게 됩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알라딘 같은 경우는 바로 찾을 수가 있다면 이런 곳은 바로 찾기에는 아직 무리가 있어서 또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하고.
아이들, 어른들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잘 이렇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고 깔끔하고요. 찾기가 좀 편하고 예전에는 막 이렇게 좀 더럽고 막 그런 거 오기 불쾌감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딱 들어보면은 정말 <laughs> 내 집 같고 편안한 그런, 네.
한 2, 3년 전부터 이래 뭐 이 헌책방 자체가 이제 뭐 경기도 좀 안 좋고 장사도 좀 덜 되는 그런 그게 있어가지고 골동품을 같이 이래 갖다 놓고 이제 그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한 2, 3년 전부터 같이 이제 겸하게 됐습니다. 인터넷 사업에서는 뭐 가격대나 이런 게 또 정확하게 이래 되니까 뭐 시비 붙을 일도 없고 고객분들하고 뭐 이래 그거 할 필요도 없이 이제 그 딱 나오니까 인터넷을 같이 해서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단골 손님들은 뭐 대부분 그러시겠지만 마땅치 않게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헌책방들이 많이 없어지는 추세니까요. 그 와중에 이제 부모님도 이거를 이제 젊으셨을 때 이제 평생을 바친 사업인데 계실 때 없애는 걸 별로 원치 않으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결국은 제가 이어서 하게 된 상황이 됐죠.
그리고 언제까지 이걸 하실 생각이에요?
그거는 이제 앞으로 내일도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히 내일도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지금 막 이걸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막 가득한 게 아니라 애지간하면 유지하고 싶고 최대한 오래 끌고 싶어요. 이걸 하면서 생기는 장점들이 있거든요. 제 머릿속에 들어오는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충분히 후에도 뭐 어떻게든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오래 끌고 싶어요. 저는. 원동에 헌책방 다 없어져도 이건 살아있다 뭐 이런.
한때는 40곳이 넘는 헌책방이 들어서면서 성황을 이뤘던 원동 헌책방 거리. 하지만 도서시장이 변하고 최근 대형 중고서점까지 등장하면서 현재 문을 연 곳은 67곳에 불과합니다. 찾아오는 손님도 줄고 책방 운영에 어려움이 많지만 상인들은 헌책방 거리를 쉽게 떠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여전히 이곳을 기억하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힘겨운 위기 속에서도 헌책방을 지켜가고 있는 상인들의 마음이 많은 시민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산했던 거리가 다시 북적이게 되길 기대합니다. 자, 시사플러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